네, 청담 키친에서는 어떤 를 보여주실지 기대되는데요. 우리 키씨 왼쪽 먼저 바라보고요.
네, 반갑습니다. 청담key친 출연하고 있는 샤이니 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슈퍼주니어 선배님들이 첫 회 나오셨고 그 다음부터도 저희가 녹화를 했는데 제가 아는 지인분들도 나오시고 아니면 제가 궁금한 점이 있는 그런 연예인분들 아니면 저랑 다른 음악 장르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뭐 다양한 분들이 앞으로 방송에 나오실 계획이고요. 예를 들면 오래 머물렀던 회사라는 둥지를 떠난 친구들의 얘기라던가 아니면 본인의 방향성을 달리해서 본인만의 음악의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도 나와주셨고 또 뭐 모델이라든지 방송인이라든지 아니면 연예인이 아닌 분들도 나오실 계획이고요. 아니 근데 사실 제가 굉장히 박지선 누나랑 친한데 어떻게 하다가 샤이니를 좋아하게 되셨는지를 물어본 적이 없어서요. 지선 누나를 <laughs> 섭외하게 된다면 아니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심으로 그런 부분을 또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저는 박나래 누나도 초대해서 나래바 못지않게 재밌게 노는 모습을 같이 연출해보고 싶기도 한데요. 예를 들면 박나래 누나가 개그맨이 된 과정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